자, 이는 루루와 딩가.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아까 댓글에 말했듯이 5탄 가져올 건데요. 만약 용량이 부족해서 또 꺼지면 내일에 6탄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럼 꼭싱 아끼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손님 앉아주세요. 네. 자, 먼저 머리부터 빗을게요. 손님이 여기 오신 분 중에서 제일 머리가 좋으세요. 그래요? 고맙네요. 엉킨 데 하나도 없어요. 아, 제가 머리에 신경을 좀 써요. 근데 오늘 급하게 오느라 머리 정도는 많이 하지 못했어요. 아, 어디 가세요? 아, 제가 오빠랑 약속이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쁘게 해드려야겠죠? 먼저 로션부터 바르고, 또 여기 온 중에서 앞머리 없는 손님은 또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이번엔 살을 더 매끈매끈하게 해주는 바디로션이라고 해야 하나? 그 다음은 아이고, 파우더. 아이고, 야! 짜잔. 그 다음 볼터치.
짜잔. 섀도우. 립글로즈. 립스틱은 좀 진하니까 립글로즈로 할게요. 옷 마음껏 고르세요. 네. 아까부터 찜해둔 게 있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어떤 거예요? 저는요, 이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아, 블랙을 좋아하시는구나. 오빠랑 약속 있는 거니까 이런 거 어떠세요? 좋아요. 가죽도 튼튼하고 젤도 되게 좋아요. 그럼 옷 입고 올게요. 네, 손님. 그리고 흘러내리는 머리 때문에 안 그래도 머리띠를 준비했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어때요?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맨날 앞머리 때문에 고생 좀 했는데. 네. 그러면 이번엔 어떤 신발을 신으실 거예요? 여기에는 빨간색과 검정색 둘 중에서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먼저 검정색 신발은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또 여기 구두, 그리고 빨간색 신발은 여기 두 개. 어떤 거 고르실 건가요? 저는 빨간 구두로 할게요. 네. 짜잔! 가방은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저는요, 이 검정 가방이 없어서 조개 가방으로 할게요. 네, 지금 검정 가방이 팔려가서 없는데 이거라도 하셔서 다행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손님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직업이요? 아, 저는 배우예요. 아까도 배우 손님 가셨어요. 그렇구나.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예감이 좋은데? 아자, 아자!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금발 좀 봐. 이쁘다. 손님도 화장하시고 왔네요. 네, 제가 아무 화장품이나 쓰면은 막 아토피 같은 게 나거든요. 아, 예민하시구나. <laughs> 그래서 화장을 하고 왔어요. 네. 이 옷만 계속 입었더니 이렇게 쭈글쭈글해지고 이렇게 다 틀어졌어요. 그러시구나. 그러면 마음껏 고르세요. 아, 어디 가시는데요? 아, 저는요. 저희 친구들이랑 같이, 뭐라고 말해야 할까? 제 친구가 공주거든요. 공주의 성으로 가느라 드레스 입고 가야 돼서요. 네, 지금 입고 있는 옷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옷이, 머리랑 아주 잘 어울리는 옷이 한 개 있어요. 우와, 이쁘다. 이것도 큼직큼직하네. 입고 올게요. 따란! 정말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신발은 여기 있는 투명 유리구두. 짜잔!